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재의 예식 다음 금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신학교 때 평일이면 학년별로 운동시간과 노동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되면 공동체 구성원들은 한자리에 나와서 운동하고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모두 모여서 노동과 작업을 하기 전에 인원 파악을 하면 개인 사정으로 항상 빠지는 사람이 하나둘 있었습니다. 그럼 그것에 대해서 몇몇은 불편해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걔는 왜 맨날 안 나온대? 또 아프다고 핑계댔겠지. 어디 또 몰래 놀러 갔을 거야. 그렇게 안 나온 사람은 나온 사람 몇몇에게 뒷담화거리가 되어갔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교회 공동체가 함께 무엇인가 하는 것은 사회 사람들처럼 안 나온 사람으로 인해 내가 할 일이 많아졌음을 짜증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온 사람들이 더 기쁘게 일하면서 안 나온 사람들까지 사랑으로 품어 안고 뒷담화가 아니라 찾아가서 안부와 사정을 물어봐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가서 다음과 같이 물어봅니다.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해서 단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즉 주님께서 말씀하신 단식은 제일 독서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내용처럼 어, 단순히 굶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그리고 억압받는 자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는 것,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맞아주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 즉 너로 가득 찬 마음을 비우고 주님으로 가득 채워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눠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인간적인 어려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찾아내어 묻기보다는 우리 마음을 단식하여 비우고 주님의 더 큰 사랑으로 그 사람을 품어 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